주로 이제 지금은 이제 측정 데이터 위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영상은 주로 어떻게 활용하시나요? 저희 이번에 나갈 것 중에 그 조성환 코치님이 수비하는 영상을 이렇게 카메라로 찍고, 어, 하는 것들이 좀 굉장히 좀 인상적이어서 우리가 보통 타격도 많이 찍고 피칭도 많이 찍고 하는데 수비하는 모습을 찍어서 선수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별로 안 하잖아요. 그리고 경기장 수베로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 전체를, 어, 찍고, 어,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뭐 칠 회 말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뭐 시프트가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지 않았다. 그 영상을 한번 틀어다오 해가지고 이거 한번 같이 보고 선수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거 어떻게 대해서 생각하냐. 이렇게 움직였어야 되지 않냐. 어, 뭐 이런 식의 리뷰하는 시간도 가진다고 하는 게 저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엔씨 구단은 뭐 영업 비밀 아니라면 혹시 뭐 이런 영상을 이렇게 선수나 코치들에게 제공해줘서 좀 자신의 플레이를 돌아볼 수 있게 하는 이런 작업들을 어떤 걸 좀 하고 계시는지.
이것도 스탠스는 똑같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왔던 장비들이 사실 전부입니다. 랩소도랑 이제 블라스트가, 어, 블라스트도 이제 보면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스프링 캠프를 갔다 그러면 한 초반 뭐 오 일 정도를 계속 보여줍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첫 숟갈을 이제 떠먹여주는 셈이에요.
음,
그 다음에 약간 이런 걸 있다고 우리는 보여줬으니까 알아서 찾아오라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찾아온 선수들이 생깁니다.
음,
오히려 그때부터는 이제 저희가 할 일은 그냥 재생 버튼 누르기밖에 없어요. 그럼 알아서 그쪽에서 오히려 아까 이제 제가 그 체인저 포크 얘기했듯이 알아서 약간 통찰을 찾아가는 편입니다.
음, 음, 음.
예.
그러면은 거의 매 뭐, 뭐 투수 같으면 불펜 세션, 뭐 타자 같은 경우는 비피 이런 것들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늘 항상 카메라를 설치해서 일단 찍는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누군가가 이제 달라붙어서. 네.
예, 약간, 어, 이제 도입이 된 지 이 년 됐는데, 어, 이전에는 찍는 게 좀 특별한 일이었다면은 지금은 안 찍는 게 조금 더 특별한 일?
음, 음, 음,
약간, 어, 오늘은 왜 안 찍네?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분위기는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음. 아무래도 또 이제 선수나 코치나 그걸 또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좀 늘어나니까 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냥 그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약간 좀 스며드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동료 어떤 코치님들, 뭐 학교 코치가 됐든 레슨 코치님이 됐든 아직까지 좀 이렇게 영상이라든가 어떤 데이터 피드백을 좀, 어, 아직은 좀 낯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권하고 싶은, 어, 이야기.
솔직히 비디오 분석 좋죠.
음,
근데 비디오를 저는 상대 분석은 안 해요. 이제 비디오를 전에 찍었던 거랑 오늘 찍었던 거랑 건 그 비교는 잘 안 해요.
음,
어떻게 보면 좀 좋은 피드백이 될 수 있지만 카메라 각도도 다르고 선수에 있는 서 있는 각도도 다르고 어, 완전 똑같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안 좋은 점은 문제가 없는데도 문제점을 찾을 수 있다고 느끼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잘못된 피드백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데이터적으로 저는 이제 피드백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영상 피드백은 그날 그냥 찍는 걸로 그날만 그 각도에서 그날 바로 찍어서 그날 바로 보여주고, 전거는 이제 조금 비교는 안 하는 편이에요.
음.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를 계속 저장을 하다 보면은 이 선수가 분명히 뭐가 좋아졌는지 뭐가 안 되는지 아직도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선수 본인이 알아요. 꼭 필요한 장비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저의 기본적인 저의 생각은 측정이 가능해야 분석을 할 수 있고, 분석을 해야 선수한테 이제 지도를 할 수 있고, 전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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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 단위에서는 뭐 사실 대표님도 아시겠지만은 인원과 시간과 그다음에 인력이 그만큼 사실 따라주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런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맞아요.
감독님들 중학교 인근에 이제 감독님들이 제가 랩, 랩소드 이제 타격 히팅 기계를 구입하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좋냐, 구입하니까 어떻냐라는 이런 어, 문의 전화를 많이 주셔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이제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학교 단위에서는 이런 문제점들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다들 구입을 하고 싶겠죠.
네.
근데 이제 인원이 또 사십 명, 오십, 저희 학교는 그 정도는 안 돼서 좀 여유가 있겠지만은 뭐 이제 또 큰 지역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인원이 많고 하니까 이제 학교도 조금씩 이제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음.
예. 예, 무조건 이제 뭐 어떤 말보다는 이제 이런 수치와 데이터를 통해서 예, 어린 선수들한테 이제 접근을 해서 스스로가 좀 이제 아, 나도 이렇게 변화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이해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레슨장하는 또 이제 코치님들하고 학교에 있는 지도자, 지도자들하고 같이 협력하는 이제 동반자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느 한쪽이 일방적이고 어떤 레슨장에 있는 코치님들의 뭐 스타일대로, 그리고 학교의 지도자들 자기들의 스타일대로 선수들을 이렇게 접근하고 지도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저 엔씨 분석하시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택을 하게끔, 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